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아침 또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두 분 모셨으면 늘 월요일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하신 두 분이죠. 두 분 다 소장이시니까 안진걸, 임세은 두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기 수석 소장님이 먼저 인사하시겠습니다.
아, 수석 소장님, 예, 알겠습니다.
네.
안진걸 소장과 제가 어제 밤에까지 같이 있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어제 하루 종일 같이 있다가 오늘 또 만났습니다.
<laughs>
밤사이 집에
얼마 안
예.
각자의 집으로 각자의 집으로 갔다가 다시 만났습니다.
됐네요.
어제 있었던 근황 토크 잠깐 해볼까요? 어제 안진걸 선생님하고 저하고 광양에 갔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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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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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소속의 이충재 전 전국 공무원노조 위원장님. 그러니까 호남, 예, 호남 정치가 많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지금 사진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근데 그 선봉에 계신 분이죠.
음,
뭐 강희원 사무총장도 요즘 언론에 많이 나오던데, 그 임세은 소장도 더민주 혁신회의 상임운영위원인데, 아무튼 확실하게 노동 존중과 경제민주화, 그다음에 민생정치, 그리고 당내 혁신을 주장하는 분이니까 최진 목사님하고 제가 가서 힘을 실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음. 같이, 예. 음, 음, 음. 예. 예, 맞습니다. 예.
광양이 멀긴 멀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근데 제가 이순신 대교까지 잠깐 저는 보고 왔습니다.
<laughs> 아, 보고 왔어요.
예, 광양하고 여수를
맞아요. 예, 예.
고생하셨네요.
연결하는 아주 멋있더라고요.
연결하는.
이, 다리 이름이 너무 좋고요.
예, 다음. 예, 맞습니다. 예, 요, 요 사진은 그 안진걸 소장이 그때 그 음료수 같은 거 드셨잖아요.
이순신 대교. 하이볼, 하이볼에 이제 광양에 하이볼 축제가 있답니다.
예, 하이볼. 예, 예, 음료수 드시는. 아, 그래서 그때, 음, 음.
약간의 위스키와 뭐
그 술 들어간 거
네.
탄산음료를
아닙니까?
저는 술을 안 먹었어요.
예, 예,
저는 토닉 워터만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토닉 워터만.
예, 섞어서 저기 그 순천에서 준비하시는 김문수 전 서울시의원님, 저분이 이제 순천 암행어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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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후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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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여수 광양분, 특히 광양분들이 대거 예, 어, 여, 예, 맨 가운데 안경 쓰신 분이 이제 전 전국 공무원노조 위원장, 공무원노조 위원장 하실 때 굉장히 유연하고 대중적으로 하셨어요.
예, 같이 하시는 분들. 가운데 있는 분 이충재 위원장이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예.
국민연금이라든지 공무원연금 개선에도 앞장서시고, 그래서
그렇죠. 그때 안 소장님도 같이 하셨죠.
아예 오래됐죠.
활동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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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십수년 됐죠, 같이.
예, 예. 같이 활동하신 지가.
어, 예, 아주 유명한 노동운동가셨으니까요.
네.
예.
그리고 토크하는 장면도 한번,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이 장면입니다.
와,
북콘서트. 근데 재밌는 게 이충재 지금 저자 뒤에 보면 누구를 더 보고 싶은가 했는데 제가 한 표 차로 졌습니다. 안진걸 사십사, 제가 사십삼.
아니 사십이 표 차로 제가 이겼고요.
예.
아, 그래요? 아, 꼭, 꼭 그걸, 아니, 두 표를 꼭 얘기, 내가 하나 찍었어요, 본인한테.
두 표 차로 이겼는데 제가 제가 최진, 저는 최진봉 목사님한테 두 표를 찍어놨어요.
예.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두 개가 더, 저도 하나 찍었다고요, 안진걸 소장한테.
실제로는 세 표 차겠죠. <laughs> 그러니까 그거 하나 빼고. 예, 여러분.
네. 즐거워
그,
<laughs> 즐거워요.
보이십니다.
그러나, 그러나 오마이티비에서
<laughs>
아.
어, 누적 시청자 숫자는 우리 최진봉 목사님 더 많으십니다.
네. 아이, 또 왜 이러세요, 갑자기.
어, 저는 저 김건희 일곱 시간 녹취록으로 사백오십만 방송이 하나 있는데 그건 이제 못 따라오시는데, 전체적으로는 최진봉 목사님의 분석과 딕션을 우리 애청자 매우 좋아하고, 저는 아마추어니까요.
네. <laughs> 오, 네. <laughs> 그렇죠. 못 따라갑니다. 네. 아, 또 갑자기 또 왜 이러세요? <laughs> 왜 이러세요?
예.
그래서 어제 오랜만에 안진걸 선생님이 분장을 했어요. 평소에 분장을 잘 안 하시는데, 예.
절대 안 하는데 갑자기 해버리더라고요.
<laughs> 앉아있는데 막 분장을 막 했어요.
예, 저도 샌드위치 먹으려고 앉았는데 예, 아무튼 이렇게 가볍게 토크를 하고.
예, 예. 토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아 임세은 소장님도 곧 이제 출판 기념회 하시죠.
네, 네. 아, 저는 이제 일월 칠일 일요일 아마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정도가 될 거라고 보고요.
오후 두 시에. 예.
어, 전 관악구에서 예, 출판기념회를 할 예정입니다.
예. 장소가 어디입니까? 아직 안 정해졌습니까?
아, 그 두 군데 중에 아마 한 군데일 텐데요.
예, 예, 예. 예.
하나는 이제 관악 청소년 회관이 있고 하나는 그냥 일반 그 예식장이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거기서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 출연진은 엄청 셀럽이 많이 옵니다.
출연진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가고 있나요? 예, 누가 오시죠? 아, 예, 그렇죠.
최진봉, <laughs>
셀럽이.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안진걸.
아, 지금 우리끼리
아유,
<laughs>
다 아는 거군요.
저는 바, 바, 바빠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안 간다고요?
아유, 제가 일이 많은데 나눠서 해야죠.
이것 보세요. 같은 소장끼리 이러시, 이러시면 안 되지.
나눠서. 임세은 소장님은 일하면 저는 또 다른 데 챙겨야죠.
같은 소장.
예.
네, 그러시고요.
예.
네, 뭐 등등.
<laughs> 예.
그다음에 그 엠씨 장원.
엠씨 장원, 예,
네, 그리고
오,
홍장원이, 예, 예, 박지원, 예.
박지훈 변호사. 네, 그다음에 정영진 씨도 옵니다.
정영진 씨, 오, 정영진 씨도 오십니까?
음.
와, 매불쇼.
매모비에서, 모비에스에서 못 봐서 좀 안타까웠는데 오시는군요.
네, 오기로 했습니다. 네. 이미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안 올 수가 없어.
팬이시잖아요, 팬. 그렇죠. 이걸 안 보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등등, 네, 네, 뭐 서, 그 서승만, 음, 뭐 등등, 네, 서승만 목사 아니죠?
화려한 출연진들, 예. 서승만 목사님, 음, 박사, 박사,
서승
박사님.
예, 예, 국민대 박사님, 예, 좋습니다.
박사님, 네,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실 예정입니다.
예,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나중에 또 이제 계속 오시면 말씀하실 거니까 가까이 되면 정확한 정보를.
네. 아, 그리고 이제 경제 토크도 할 거라서요.
아, 예.
그 우리 이광수 복덕방 분이랑
아, 이광수, 예, 예, 복덕방,
복덕방 대표님.
박시동 평론가 이렇게 다 오실 겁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와우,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분들이네요.
그러니까요. 다 잘 나가는 분들의 저하고 임, 예, 예, 아니야, 안진걸 빼고는 다 잘 나가는군요.
예, 저는 저는 저 다른 데 가거나 아니면 입구에서 책 팔아야죠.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마이티비가 그 사이에 백칠십일만을 돌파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빨리 이제 여러분 들어오는 동안 이제 근황 토크 하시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빨리빨리 들어오십시오. 지금 이 순간 안진걸 티비에서도 동시 생방송하고 있고요.
같이 동시 생방송. 예.
임세은 식당 티비도 같이 들어야 되는데 임세은 식당 티비는 같이 트는 건 자제하면서 라이브로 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아, 나 본인이 직접.
지난 금요일날 보니까 라이브를 두 개를 올렸더라고요.
네.
와, 그것도 시민들하고 동료들하고 뒤풀이 하면서 짬을 내서 라이브를 올렸는데 재밌어요.
음, 음. 네. 어.
제가 어제 광양에서
어.
삼 분 라이브.
올라오면서 봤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막 그 강감찬 축제?
예, 예.
요즘 고려거란 전쟁이 또 드라마가 인기인데 우리 이원종 배우님 구마죠.
음, 음. 인기 있죠? 이원종, 예, 배우 나오시죠?
우리 민주진보진영 엄청 응원해 주시는.
예. 네.
근데 그 강감찬 축제를 가신 것도 막 올려놨더라고요.
아, 그러셨군요.
근데 아, 현장에서 정말 열심히 뛰는구나 우리 임세은 소장님이 그렇게 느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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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게 보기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 임세은 식당 티비 구독 좋아요.
예.
오늘은 임세은 식당 티비만 기억하십시오. 오마이TV 이백만, 임세은 식당 티비 십만 같이 가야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빨리 하자면서 이렇게 말이 많으시네.
네. 네.
예, 이제
이제 그만하시죠.
자, 근황 이제 그만.
이제
그만하시죠.
<laughs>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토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진걸 소장이 주가 조작, 최은순 씨 주가 조작 관련해서 잔고조작,
네. 아, 잔고 조작 이야기 제가 준비해놨는데
잔고 조작.
예, 예,
네.
그 전에 정부 이십사 마비 우리 국정 운영을 책임졌던 청와대 부대변인까 하셨던 임세은 소장님이 시민의 한 사람으로 아마 열받았을 거예요.
잔고조작. 아, 그 얘기 먼저. 음, 음. 네, 예, 예. 그렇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오늘 아직도 지금 정상화도 안 됐다면서요.
예, 예, 예. 안 되고 있어요.
예.
어떻게 하는 일입니까?
그러니까 저는 좀 제가 뇌피셜일 수도 있는데요.
음, 음, 음.
이렇게 한순간에 마비가 될 수가 없어요.
음.
보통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더라도 순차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예.
한꺼번에 하면 안 됩니다. 그 사고의 위험성 때문에. 근데 이거를 업데이트를 한다는 이유로 한꺼번에 마비됐다?
예. 음.
이거 조금 우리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혹시 뭔가에 노림수가 있는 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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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의 제가 생각할 정도로 있을 수가 없는 비정상적인 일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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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사실 그 정부에서 있는 그 행정에 필요한 서류들이요.
예.
시급을 다툰 일들이 많아요.
많죠.
우리 시민들에게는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일들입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대출을 받을 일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어디 서류를 낼 일도 있을 것이고, 뭐 본인의 신변 때문에도 등등에 대해서 국가가 배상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음. 네. 음.
예. 근데 국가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 이런 배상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심각한 문제 발생 안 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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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최소한 일말 책임도 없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한 거다 저는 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정부의 특징은 무엇이냐?
예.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음, 음.
이게 가장 이 정부의 무책임이 드러났던 게 이태원 참사 등을 비롯한 일들이거든요.
음.
근데 이런 행정에 대해서도 책임진 사람이 아무도 없고 그냥 어, 별일 아니다 이렇게 이래버리는 것.
음,
이게 이제 우리, 이 정부가 정말 무능을 넘어서요.
음. 예.
정말 무도하고 무식하고 정말 저는 이 정부는 더 이상 존재할 이유 가치를 잘 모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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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정도로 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뭐 마비가 돼가지고 원인도 지금 제대로 판단이 안 되고 파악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문제가 좀 심각할 것 같고.
네, 맞습니다.
사십팔 시간 만에 어, 국가행정전산망이 먹통이 됐다.
예, 예. 음.
사십팔 시간 만에 근데 그 원인을 네트워크 장애라고 밝혔거든요.
음.
업데이트한다 그랬어요.
아니 근데 국가행정전산망이 네트워크고 먹통이 된 게 장애잖아요.
예. 네. 예. 똑같은 얘기야.
그러니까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국민들은 그런 말장난이 아니라 그걸 사십팔 시간 만에 밝힌 것도 웃기지만 정확히 그동안 얼마나 부실하게 관리를 했기에 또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총체적인 마비가 왔는지.
예. 예. 음. 음, 음. 음.
카톡은 민간기업이거든요.
음.
카톡 그 불통됐다고, 불통됐다고 민간기업 몇 시간 그걸로 그렇게 난리 폈잖아요.
음. 예. 음. 음.
마치 국기문란 범죄라도 되는 것처럼.
음.
그리고 지금 카카오톡이 언제부턴가 밉보여가지고 뭐 김건희 씨한테 밉보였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마어마한 수사 받고 있잖아요.
음. 음.
잘못하면 수사 받아야 되지만 국민 입장에서는 윤석열이 그 카카오톡에 대한 언급이 너무 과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거든요.
수사받고 있죠. 예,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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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간 기업에 대해서 저렇게까지 막 몰아붙이나?
음, 음.
그리고 특정 대통령 최고 권력자가 특정 기업을 계속 언급한단 말이죠.
음, 음, 음,
진짜 국민들이 필요한 고물가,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 고부채, 고공공요금에 대해서는 대책도 안 내놓으면서 마치 카카오톡을 희생, 카카오를 희생양으로 삼는 것처럼.
음. 음. 네. 음.
그리고 뭐 주가 조작으로 수사하는데 김건희 주가 조작이 가장 심각한데 그건 수사도 안 하면서, 아니 당연히 카카오도 주가 조작 있으면 엄정히 수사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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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야죠. 예, 조사해야죠.
근데 그게 형평이라든지 또는 비례 원칙이 안 맞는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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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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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상황에서 저는 정확히 기억하거든요.
음.
카카오톡 마비됐을 때 윤석열 말, 난리쳤던 거 필요 이상으로.
음. 그랬었죠. 음.
아니 자기가 떨어진 인기를 그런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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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카카오톡을 희생양 삼아서 마치 내가 이렇게 국민이 생각하는 척 신용을 한 건데 그때도 역겨웠는데 이번 일은 아무 아직도 언급이 없잖아요.
음, 음. 음.